진짜 좋다 여기. 와인. 형, 이 와인도 여기 거야. 와인도. 어? 와인도 여기 거야. 와.
이 양촌이라는 데가 엄청난 데지.
돈이 그래. 형, 여기 대표님 내가 만나야 되겠어. 아니 근데 서울에 이렇게 깨끗하지 않아. 서울 다 지저분해. 청소가 먼지가 있는데 먼지가 하나도 없어. 와. 여기 저기 그렇게 붙어 있어. 와인을 살 때 여기 와인 양촌리에다가 얘기하라고. 와인 살 때. 아까 이게 사진이 안 보이는 게 내가 이게 배터리가 2%밖에 안 되는 거야. 봐봐. 그러니까 이게 화면이 안 보이는 거야. 맞지? 화면이?
충전 좀 해라. <laughs> 사진하고 동영상 다.
충전.